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제일 이해 못하는 것은 그분의 형님 공인회계사 이재선 씨, 이분이 돌아가시기 전에도 제가 경기도지사 할 때 찾아와서 간곡하게 여러 번에 걸쳐서 만나져서 만났고 그 형수님도 만났습니다.
탄핵 반대라던가 뭐 여러 가지 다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만 잠깐 쉬어가는 의미로
마이크를 조금 올리고.
네.
어제 이재명 후보가 그 한 작가와의 만남에서 드라마처럼 영원히 바뀔 수 있다면 우리 김문수 후보님과 영원히 바꿔보고 싶다고 했습니다.
네.
왜냐하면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궁금하다는 건데요. 만약 김문수 후보께서 누군가와 영혼을 바꿀 수 있다면 지금 한덕수 예비후보 그리고 이재명 후보 가운데 누구와 바꿔보고 싶으십니까?
이준석하고요? 이재명?
이재명, 뭐 이준석도 포함입니다.
이재명.
네.
이재명 후보에 대해서는 제가 좀 많이 아는 편이기 때문에 이재명 후보하고 좀 바꿔보고 싶은데요.
네.
근데 이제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제일 이해 못하는 것은 그분의 형님 공인회계사 이재선 씨, 이분이 돌아가시기 전에도 제가 경기도지사 할 때 찾아와서 간곡하게 여러 번에 걸쳐서 만나져서 만났고 그 형수님도 만났습니다. 그런데 제가 이제 이해를 못하겠는 것은 자기 형님이 자기하고 정치적 입장이 달라졌다, 이렇게 해서 형님을 어떻게 정신병원에 강제 입원을 시키려고 생각했을까? 뿐만 아니라 성남시민도 한 20여 명 강제 행정 입원을 시켰어요. 다른 시에는 없습니다. 그리고 자기 형수님한테 쌍욕을 하는 걸 보면은 아무리 그렇지만 어떻게 저런 욕을 할 수 있냐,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도저히 이해를 못해서 한번 어떻게 저렇게 됐는지 그걸 한번 알고 싶고, 저는 또 사칭을 해도 검사도 사칭하고 총각도 사칭하고 이것도 어떻게 가능한지 저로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돼서 한번 바꿔서 들어가.